어, 안녕하세요. 저 오늘 굶지마 함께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근데 시작, 시작하기 전에 modpack들 한번 설치하고 갈게요. modpack이 있어야 게임이 더 재밌어지거든요. 자, 필요한 것들을 보면은 먼저 어, Korean Language Pack 한글팩이고요. 그 다음에 현재 상태를 좀 더 많이 알려주는 Combined Status, 그 다음에 Global Position, 우리 멤버들 같이, 같이 한 파티원들 어디 있는지 알려주는 거고요. 그 다음 Craft Pot이라고 음식에 대한 레시피하고 효과를 알려줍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Geometric Placement라고 물건, 아, 건물이나 식물 이렇게 심을 때 격자가 나와가지고 굉장히 심기 좋게 해주는 툴들이 있어요. 자, 그 이런 것도 하나씩 설치해 볼게요. 모드들. 자, Don't Starve Together에 와서 그 다음에 커뮤니티 허브에 들어갑니다. 커뮤니티 허브에서 어, 창작마당에 가시고요. 그 다음에 검색을 시작합니다. 전 첫 번째 Korean Language Pack Client 넣어서 검색 하고요. 여기 있죠? 이거를 구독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필요한 게 Combined Status죠. 어, 여기 있네요. 여러 가지 보여주는 이건데요. 여러 가지 상태를 보여주는 건데 제일 중요한 게 계절 보여주고요. 그 다음에 날씨 보여줍니다. 온도도 보여주고 구독. 그리고 다시 창작마당에 가서 Global Positions, 이게 이제 파티원들 위치 알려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은 지금 내가 여기에 있고 우리 파티원 여기 있는 거 보이시죠? 네, 이렇게도 보여주고 아니면은 이렇게도 보여줍니다. 어디에 있는지. 어쨌거나 이거 Global Positions 구독. 창작마당 가서 그 다음에 레시피, 그 음식 레시피를 알려주고 효과를 알려주는 이런 Craft Pot이라는 건데요. 이게 없으면 너무 불편해요. 왜냐하면 레시피가 뭔지도 모르고요. 막 생땅에 맨땅에 헤딩해가지고 알아내야 되거나 아니면은 그 인터넷 계속 찾아가면서 해야 되는데 이거 있으면 굉장히 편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물건이나 식물 같은 거 심을 때 격자 나오는 거, 이렇게 격자가 나오는 거, 이게 지금 Geometric Placement라는 툴인데요. 이렇게 격자 나오면은 굉장히 딱딱딱 이렇게 치기가 편해요. 음, 오와열 맞춰서 각을 맞춰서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럼 자, 여기까지 됐고요. 그 다음에 라이브러리 가서 Don't Starve Together 플레이 해봅시다. 어, 네, 알겠습니다. 플레이 누르고요.
네, 모드를 가서 어, 활성화가 되어 있는지 확인해 봅니다. 어, 다 활성화되어 있네요. 자, 적용하고 열심히 즐기시면 됩니다.